할렐루야. 우리 산마루무지개 구독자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오늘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제목은, 간증할 제목은 이별할 준비가 되었는가. 아, 우리는 정말 이별이라는 것은 하기 싫잖아요. 아, 이 땅에 살아가면서 연인과 연인 사랑하다가 헤어지는 것도 이별이고, 또 우리가 어, 자녀들과 남편과 또 가족끼리 살다가 갑자기 죽음을 맞이해서 자녀가 이 세상을 어, 예고 없이 떠나간 그런 부모의 마음, 너무나 진짜 어, 이별할 준비되어 있지 않았는데 자녀가 하늘나라 가버린 사람, 또 이별할 준비 없이 남편이 하늘나라 간 사람, 아내가 하늘나라 간 사람, 이렇게 이별할 준비 없이 갑자기 어, 이별의 통보 없이 가버린 사람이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인생은 항상 이별할 준비가 되었는가, 한번 이거 마음을 한번 우리가 새겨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나 우리는 이별하기 싫어서 그런 준비 생각조차도 하고 싶지 않잖아요. 이별할, 이별해야 되겠다 하는 그런 생각조차도 하고 싶지 않아요. 어떻게 자녀와 부모가 떨어져서 이별한다는 것도 생각하고 싶지 않고, 사랑하는 아내와 남편이 함께 살다가 이별해야 된다는 그런 생각조차도 하고 싶지 않아요. 근데 인간은 운명적으로 우리에게 항상 이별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죽음으로 이별을 하게 돼 있고, 살았을 때는 서로 미워서 헤어져서 이별하게 돼 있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너무나 같이 함께 즐기고 놀던 친구들도 이별할 준비 없는데 갑자기 사고로 죽는 친구들이 있어서 친구들에게 충격을 주고, 어, 이런 이별할 준비된 마음이 없는데 갑자기 세상을 떠난 친구 때문에 평생의 그 후유증으로 어, 고통당하는 친구들도 있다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우리의 마음을, 인생을 추스리고 살아갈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이별할 준비 없이 자녀를 떠나보낸 그 고통스러워하는 부모들이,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은 그래도 기도로 이겨나가고 은혜로 이겨나가지만, 신앙생활하지 않는 사람들은 평생에 가슴에 그 그리워하면서 고통스러워하면서 괴로워하면서 평생에 그리워하는 마음으로 살다가 고통 속에서 어, 자기의 영혼, 영혼이 이 세상에서 막을 짓고 어, 떠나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너무나 너무나 이런 음, 사연들, 이런 간증들, 또 이런 상담들을 통해서, 야, 인간은 너무나 진짜 충격이다. 이별할 준비 없이 갑자기 이별했다는 그런 부모와 그런 가족과 그런, 그런 모든 어, 이별할 준비 없는 그런 충격을 받은 성도들이 얼마나 힘들을까, 이런 생각을 저도 해봤습니다. 만약에 그 일이 내 일이라면 어떻게 감당할 것인가, 이런 막 두려움도 생각을 해봤어요. 이런 상담 속에서 아, 이별할 준비 없이 갑자기 세상을 떠난 가족에 대한 그 그리움도 있지만 그 텅 빈 그 자리 때문에 너무너무나 허전해하고 너무나 괴로워하고 너무나 고통스러워하는 그런 성도들을 볼 때 너무나 안됐고 안쓰럽고 가엾고 불쌍하더라고요. 어, 얼마나 괴로웠을까. 이별할 준비 없이 통보 없이 가버린 그런, 어, 가족을 보내야 하는 그런 마음 속에서 얼마나 힘들었을까 이런 생각도 해봤습니다. 성도 여러분, 인생은 정말 나그네 길이라고 하기도 하고 인생은 잠시 왔다 가는 여행하는 여행자와 같기도 하고 그래서 인생은 영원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의 삶 속에서 강건하며 칠십이요 팔십이라 하지만 지금 백 세 시대다 하지만 백 세도 순식간에 흘러가는 그 여정 속에서 우리는 수많은 일들을 겪으면서 살아가는 때에 제일 고통스러운 것이 무엇이냐고 물으면 돈을 잃은 것이냐 건강을 잃은 것이냐. 근데 거-, 돈도 잃은 것보다도 건강을 잃은 것보다도 이별한 것이 제일 고통스럽습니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더라고요. 이별한 사람들, 어, 갑자기 가족과 헤어져야 되는 그 이별의 아픔이 제일 인생 가운데서 제일 고통스럽습니다. 이렇게, 어, 상담하고 그랬을 때 보면은 아, 그럴 거다. 돈을 잃은 건 장-, 조금 잃은 거예요. 건강을 잃은 것도 조금 잃은 거예요. 근데 우리가 아, 아주 많이 잃은 거는, 어, 가족을 잃어버린 것이 인생의 전부를 잃어버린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래도 인생의 전부를 잃어버린 우리 구독자 성도 여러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인생의 나의 모든 소중한 것보다도 더 소중한 사람이 이별하면서 영원히 떠나간 그런 가족들 아픔 때문에 힘들어하는 우리 구독자 성도 여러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식을 보내야 되고 남편을 보내야 되고 또 부모를 보내야 되고 아내를 보내야 되고 또 친구를 보내야 되고 또 사랑하는 목사님도 보내야 되고 성도도 보내야 되는 이런 가운데서 그래서 어, 우리가 결혼식집에 가는 것보다 잔치집에 가는 게 더 은혜라 하는 것이 왜 그런지 알겠어요. 초상집에 가는 게 더 은혜롭다는 것을 알겠어요. 잔치집에 가는 것보다 초상집 가는 게 더 은혜스럽다는 것은 우리가 동일한 마음을 갖게 되기 때문에 그래요. 아, 슬픔과 어, 인생의 여정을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이기 때문에 자, 아, 초상집이 더 은혜로운 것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이 프로에 들어오신 모든 성도 여러분, 어, 여러분들의 가족 간에 어, 하늘나라에 먼저 보낸 가족이 있다면 하나님의 위로가 필요한 줄 믿습니다. 여러, 여러분들의 마음의 위로가 됐으면 좋겠고요. 어, 여러분들의 영혼이 힘을 받고 어, 다시 한번 이별의 아픔에서 일어서서 어, 성령 충만해서 어, 새로, 새로 창조하신 그 하나님께서, 새 일을 감당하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인생을 어, 새롭게 어, 달려갈 수 있도록 힘을 줬으면 좋겠습니다. 아, 목사님 기도하고 퇴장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오늘도 이별할 준비가 되었는가 하는 프로에 들어온 성도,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 은혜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고 없이 아버지 하나님의 가족을 잃고 이별한 가운데서 극복하며 인생을 살아가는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새 힘을 주시고 새 일을 행하신 하나님, 앞날을 아버지께서 힘차게 살아갈 수 있도록 용기 주시고 은혜 주시고 축복 주시기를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